Voine Digital의 GPS 시계 스코어보드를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전광판입니다. 자, 와이파이 연결을 위해서 우선 스마트폰을 켭니다. 와이파이 버튼을 꾹 누르시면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 리스트가 보입니다. 이 중에서 YWF로 시작되는 것을 클릭합니다. 자, 비밀번호는 0 8개입니다. 0000 0000. 자, 연결 클릭. 자, 상태 확인 중입니다. 연결이 되면은 화면 전환이 될 겁니다. 예. 그러면 쭉 밑으로 들어가서 항상 연결을 클릭해 주세요. 자, 됐고요. 이제 인터넷 브라우저를 열 건데요. 저는 네이버 어플을 열겠습니다. 검색창에 IP 주소를 입력하겠습니다. IP 주소는 192.168.4.1. 그 다음에 돋보기죠. 검색 표시 누르면 예, 바로 전광판의 화면이 열립니다. 우선 제 밑에 보시면 시계 버튼과 스코어 버튼이 있습니다. 예, 스코어 버튼 누르면 전광판이 스코어 화면으로 변경되고요. 다시 시계 버튼을 누르면 시계 화면으로 변경됩니다. 자, 다시 스코어로 돌아와서 자, 왼쪽에 A팀, 오른쪽에 B팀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 팀명부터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A팀을 누르면요. 자, 팀 이름을 입력하는 창이 뜹니다. 여기에 보임팀. 자, 확인 누르시고요. 바뀌었죠? 자, B팀도 바꿔보겠습니다. B팀 누르고 이름에다가 디지털팀 입력 완료됐으면 확인 눌러서 변경을 했습니다. 자, 스코어 입력은요. 빨간색 숫자를 한 번씩 누르면 이렇게 1씩 증가합니다. 디지털 팀도 빨간색 버튼을 눌러서 증가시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세트 번호는 녹색 버튼, 녹색 숫자를 이렇게 한 번씩 누르면 1씩 증가되고요. 그 다음에 세트 숫자, 하늘색 숫자도 이렇게 누르면 1씩 증가됩니다. 자, 반대로 감소시키는 것은 하늘색 버튼입니다. 예, 왼쪽 버튼 누르면 보인팀이 1씩 감소되고요. 오른쪽 하늘색 버튼은 디지털 팀이 1씩 감소됩니다. 세트도 1씩 감소되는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핑크색 버튼은 점수 리셋 버튼입니다. 이걸 누르면 점수가 0대0 리셋되고요. 셋 리셋도 세트 점수를 리셋시키는 겁니다. 자, 0세트, 0세트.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